다음으로 조명 배치의 배열 기능에 대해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키보드 숫자키 2번을 눌러 천장 모드로 시점을 변경한 후 다운라이트를 하나 배치하겠습니다. Floating 메뉴의 배열에서 선형 배열을 클릭합니다. 임의의 공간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한번 클릭하고 배열하고자 하는 방향에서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. 화면 중앙 상단의 설정창에서 수량 및 배치 간격을 편집합니다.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최종적으로 배치를 완료합니다. 배열로 생성된 복사본은 마스터 편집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마스터 편집이란 크기나 재질을 변경하면 종속된 제품 모두가 같은 형태로 일괄 변경되는 기능입니다. 마스터 편집은 선택사항으로서 개별 편집도 가능합니다.